미니좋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후기 하나 찍어보도록 할 건데, 제가 요즘 영상을 많이 못 올렸죠. 시험 기간이고 그리고 학교랑 학원 때문에 영상 올릴 시간이 없고요. 오늘은 불금이니까 가능한 한 최대한 많이 올리려고 하려고요. 그래서 제가 인스를 또 구매를 했는데 비아님 인스를 또 구매를 해봤어요. 그래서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주소는 이렇게 뜯었고요. 이렇게 뜯었고요. 저를 위해서 390원 써주셨어요. <coughs> 그리고 제가 감기에 걸려서 목소리 다운된 거랑 기침하는 점 정말 양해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거 샀는데 2,000원 들었고 편비 안 냈고 네, 그럽니다. 비아님 제품 너무 좋아가지고 또 구매를 하게 되었고, 이번에 원래 비아님 물품을 구매를 하면 비아님이 직접 꾸미신 도일리나 포장 같은 거를 보내주신다는데 저는 두 번을 구매했는데 한 번도 안 와서 다음에 또 구매를 하게 되면 비아님이 많이 보내주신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laughs> 그래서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요거 진짜 예쁘다. 테이프. 아, 안 뜯겨요. 제가 학원 가야 돼가지고 정말 정말 빨리 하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뜯어져라, 얍. 아, 찢어졌다. 그리고 봉투 되게 예뻐요. 저번에는 한글 레터링 구매를 했고 이번에는 포장생 공동발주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봉투 되게 예쁘죠? 되게 봉투 예쁘고 한번 그러면 뜯어보도록 할게요. 봉투랑 이 테이프를 살리도록. 너무 예쁘다. 어디서 사셨지, 테이프? 아, 이 테이프 망했어요. 안 뜯긴다. 아, 망했다. 헐.
네, 요렇게 됐어요. 테이프는 죽었고요. 죽었습니다. 운명하셨어요. 네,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덤도 챙겨주셨어요. 우와. 네. 네, 먼저 제품 요만큼 총 22장 샀고요. 요만큼 지퍼백에다가 해주셨어요. 너무 꼼꼼히 싸주신 것 같아요. 요거 11장, 요거 11장, 그래서 총 22장입니다. 포장생 공동 발주여가지고. 먼저 강아지 보세요. 에크님 제작 도안이고요. 포장생 공동 제작이라고 돼있네요. 그래서 요거 11장 왔고요. 네, 11장 맞고 진짜 예뻐요. 도일리 꾸밀 때 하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요거 진짜 도일리 꾸밀 때 완전 좋죠. 우와. 꽃잎 인스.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그 배터리가 부족하대요. 이렇게 있고요. 네, 요거는 12장이나 넣어주셨어요. 원래 11장인데 완전 감사드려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총 23장 왔고요. 다음에 덤을 한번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완전 푸짐해요. 덤은 저번에 제가 구매한 한글 레터링 인스 비아님이 직접 제작하시고 직접 발주를 하신 거고요. 2장이나 왔고요. 그리고 떡매. 떡매 완전 예쁘다. 겨울 느낌이 나는 떡매고요. 2장이나 주셨어요. 완전 예뻐요. 이거 보니까 갑자기 엘사가 생각나네요. 완전 예뻐요. 감사드려요, 비아님. 진짜 너무 예쁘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정말 예뻐요. 그래서 이상으로 인스 포장용품 후기 마치도록 할게요. 빠잉.